안녕하세요. 메디풀TV의 김호충입니다. 오늘은 양액 재배에 있어서 양액 배지 소독, 그리고 아직도 토경을 많이 하는데 토경 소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양액 재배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딸기, 토마토, 메론, 오이, 뭐 파프리카 전방위적으로 시설 채소에 많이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독을 어떻게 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식 전 소독, 정식 전에 그러니까 토양소독과 배지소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200평 기준입니다. 토양소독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퇴비를 많이 살포하죠. 보통 기비라고 하는데 퇴비를 살포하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하게 CSK, 나노 CSKI 이렇게 200평 기준으로 각각 2리터, 그리고 I는 100cc 이렇게 이제 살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물이 조금 말랐을 때 보통 로타리 치고 두둑 삭고 뭐 그리고 정식 순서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딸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최근에 무경운으로 하는 것을 많이 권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작기에 하고 난 뒤에 로타리를 치지 않고, 그리고 멀칭을 걷지 않고 바로 딸기를 뽑아내고 다음 작기에 딸기를 정식 뭐 이렇게 권하는데, 요거와 마찬가지로 딸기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관행적으로 정식을 하고 난 뒤에 멀칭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정식을 하고 나면은 하고 난 뒤에 멀칭을 하면은 첫 번째는 인건비가 많이 들죠. 뭐 딸기를 뽑아내는데 인건비가 많이 들고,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딸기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정식 멀칭 후에 정식하는 것을 권하는데, 지금까지는 많은 분들이 시도를 했지만은 좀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실패한 주 원인 중에 하나가 멀칭을 하고 나면은 정식을 하는 시기에 있어서는 굉장히 날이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멀칭 비닐에 뭐 딸기 모종이 타서 그렇다, 뜨겁다. 그런데 저는 봤을 때는 그런 온도적인 요인보다는 아마 토양 속에 있는 가스, 황화수소 가스라든지 암모니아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뿌리가 많이 손상을 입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원샷 C를 관주를 많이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건비도 많이 비싸고 어떻게 하면은 비용 절감이 될 것이냐, 그런 측면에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제가 봤을 때는 몇 년 전부터 그렇게 저희들 제품으로 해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편하게 걱정 없이 그렇게 하셔도 이제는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배지 소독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시설 재배, 특히 양액 재배 하시는 분들이 배지를 아주 자주 바꾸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흔히 이야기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방 자주 바꾼다고 공부 잘하는 건 아니다. 배지 자주 바꾼다고 해서 작물이 잘 자라는 거는 일부분은 영향을 미치겠지만은 소독 부분에 있어서 또는 염류장애 그런 부분에서 일부 영향을 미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자주 바꾼다는 건 결국 비용 증가로 이어집니다. 비용 증가가 되면은 농가 소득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식 전에 마찬가지로 200평 기준으로 CSK 각각 2리터씩 이렇게 침지를 하고, 그리고 I는 100cc 마찬가지로 넣어서 같이 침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정식 전에 우리가 점적 호스로 물을 주면은 배지가 말라 있기 때문에 윗부분이 물이 젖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한 번씩 이렇게 조루로 윗부분에 물을 먼저 주고 난 뒤에 점적으로 주면은 물이 이렇게 연결이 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배지에 물이 가는, 약이 가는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배지 소독에 대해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지 소독을 우리가 정식을 하고 난 뒤에 우리는 그때부터 열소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열소독을 하면은 소독이 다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잠시 말려 가지고 포기를 뽑아낼 정도로만 하고 그 다음에 물을 매일 한 번씩 흘려주는 게 오히려 배지를 오랫동안 유지시키고, 그리고 배지에 있는 염류를 일부 뽑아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열소독을 좀 제가 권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열소독을 한다고 해서 배지가 바짝 마르는 것도 아닙니다. 어설프게 마르기 때문에 오히려 뻘화가 빨리 진행이 됩니다. 뻘화가 되면은 배수에 문제가 있는 거죠. 배수에 문제 있으면은 뭐 배지를 빨리 조기에 바꿔야 되는, 그래서 비용 증가가 추가로 되는 그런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토양소독과 배지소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너무 간단한 것이 아닌가. 어떤 분들은 뭐 NADCC라든지 뭐 염소 계열 소독, 뭐 과산화수소 계열 소독 뭐 이렇게 뭐 쭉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CSK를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까지는 큰 문제 없이 정식을 하셔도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그 전에 며칠 전에 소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뭐 크게 뭐 거창한 내용일 것 같은데 실제로 따져보면은 그냥 CSK를 사전에 한번 침지 또는 소독만 하면은 된다. 이게 이제 저희들 결론입니다. 올해 어떻게 하든 간에 딸기 하시는 분들 준비 잘 하셔가지고 남은 기간 준비 잘 하셔가지고 올해 딸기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디풀TV의 김호층입니다. 감사합니다.